1, 2, 3, 4. 아, 형 죄송해요. 바로 다시 할게요. 1, 2, 3.
나 틀렸다.
네. 1, 2, 3, 4.
나 또 틀렸다.
와, 또 틀렸다. 1, 2, 3, 4. 오늘 줄가기 컨텐츠를 해보려고 했는데 처음엔 줄 가는 교육 이런 걸 해야 되나 하다가 갑자기 또 이게 저희 컨텐츠 조회수 욕심 이런 것도 생겨가지고 한번 누가 누가 줄 빨리 가나 대결을 한번.
네. 아하.
근데 사실 생각해보면은 형 그 줄이 기타 줄이 6개고 베이스가 4개인데 당연히 형이 더 빠르게 갈지 않겠어요?
야, 이건 길이가 길잖아.
아, 길고.
길이가 길잖아요.
그래도 아무래도 네.
줄이 두껍잖아. 이 얇은 건 몇 바퀴 안 돌려도 감기잖아.
<laughs> 그런가? 아무튼 누가 이길지 모르겠지만 내기 같은 거 뭐 해야 재밌지 않겠어요?
이따가 밥을 사는 걸로 합시다.
밥을 사는 걸로? 네, 알겠습니다.
네. 까는 거부터야.
아, 봉지 까는 거부터 쳐재는 거예요?
봉지 까는 거부터 해서 줄이 달려있는 상태에서 줄 풀고, 그래서 이제 빨리 해서 누가 누가 빨리 가나.
네. 아, 네. 대결을 받아들이도록 하겠습니다.
GHS 수입처에서 이걸 한다니까 주더라고요.
네. 와, GHS 사랑합니다.
GHS고, 네.
와, 기타줄 파란색.
서브 제로라는
서브 제로 무슨 뜻일까요? 아, 스테인레스인가 봐요. 네.
스탱인데 니켈 같은 소리를 낸다.
네, 니켈 같은 소리를.
뭐 하여튼 좋은 거래.
네.
베이스는 GHS 플리 시그니처.
플리 시그니처? 오.
GHS의 대표적인 플레이어입니다.
네. 아.
플리.
네.
해보자.
네. 아, 걱정되는데.
2, 1, go!
옛날 방식 브릿지입니까? 이거 기타 낀다고 그냥 이렇게 곱게 뺀 사람들 있거든.
네.
그런 거 없다.
그냥 막 팍팍 뽑아버려. <laughs> 형 일부러 더 그러시는 거 아니죠, 지금?
GHS Fully Signature 456585 105 4번 줄부터 가겠습니다.
저도 그렇게 하라고 해서 하는데 그게 왜 그런 거예요?
오? 그래야 된대?
이게 바로
그래서 뒤에 약간 스페이스를 둡니다.
이유는 몰라요. 아, 안 자르네요, 베이스는.
이게 그래서 나중에 말씀드릴 텐데 빈티지라서 돌리는 쉐입이 반대죠.
벌써 한 줄이 끝났다니.
세상에.
말도 안 돼.
빨리 간다, 빨리 간다, 빨리 간다, 빨리 간다.
빨간 선도 그 철이 있어요? 아니면 그냥
아, 위에다 실크를 감은 겁니다. 옛날에 클래식 악기들은 이렇게 쌓여져 있는 실크로 싸서 나왔었거든.
남들이 다 지켜보는 앞에서 줄 갈아본 적 있으세요?
처음인데요.
<laughs> 기분이 어떠십니까?
조금 안 좋습니다.
<laughs>
아, 육현 베이스가 있어야 돼.
육현 베이스.
육현 베이스.
다 졌어요. 제가 봤을 때.
에?
저 이렇게 빨리 못해요.
이렇게 빨리 못한다고?
네.
몇 분인데 지금?
4분 54초요.
수유가 밥 사는 게?
제가 밥 살 것 같은데요, 이거.
와. 그리고 피터슨 클립 튜너를 쓰고 있습니다.
협찬인가요?
내돈내산이요.
<laughs>
끝!
와.
야.
<laughs>
와, 6분. 야, 이거 하는데 6분씩이나 걸리나?
형, 저 30분 걸릴 것 같은데.
빨리 해.
큰일 났네.
끊는 거. 자, 시작.
네. 일단 제가 지고 시작하는 것 같긴 한데. <laughs>
넌 고수네.
근데 제가 질 것 같아요. 이거 책상 괜찮은 거죠? 와, 잘 안 빠져.
요즘 그 팝 연주할 때 주로 쓰는 기타에는 009를 좀 달아봤습니다. 그 유튜브에 릭 비아토 영상 중에 줄 게이지에 너는 잘못된 게이지를 쓰고 있다라는 제목의 영상이 있거든요. 그래서 줄 게이지가 얇을수록 되게 얇아진다기보다도 오히려 하이파이해지고 먹먹함이 사라지고 뭐 그렇더라고요.
일단은 그렇게 해서 한 방에 빼네요?
네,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세상에.
네.
와. 일단 그거 버리는 건 일단.
아, 네. 네. 아, 큰일 났다. 이거 언제 까냐. 아. <laughs> 한참이요? 아. 잠깐, 이건, <laughs> 이거 살짝 불리해요. 제가 쓰는 줄이랑 달라가지고. 이거 어떻게 뜯는 거예요? 아, 여기 있구나. 아. 제가 어니볼 쓰는 건 종이로 싸져 있어가지고.
아, 그것 때문에 쓰는 거예요?
아, 그건 아닌데요. 싸서 씁니다, 싸서. 아, 손이 떨려요. <laughs> 미치겠다.
아, 싼 거 먹을게. 너무 긴장하지 마.
아, 네. 집에서 간다 생각하고 침착하자. 이걸 저는 보통 6번 줄은 이렇게 두 칸, 이렇게 두 칸 해서 두 칸에서 끊어버리고, 네.
오.
줄만 그 몇 번 줄인지에 따라서 또 다르게 하긴 하는데 6번 줄은 이렇게 합니다.
뭐 의미가 있습니까? 이렇게 하는 거.
아, 너무 많이 감기면 줄이 줄을 타거든요.
아,
네, 그래서 그리고 아까 베이스랑 다르게 베이스는 아까 감았잖아요, 미리. 이건 미리 감으면 줄이 틀어져요. 그래가지고 이상해져요, 소리가.
음.
근데 이건 안 감고 애초에 여기서부터 시작을.
금방 타는데?
뭐로? 아, 얇아?
네, 그 구멍 찾는 게 너무 어려워요.
책상에 올려놓고 좀 보여주시면서 하시죠.
<laughs> 그렇게 하려니까.
저 아까 그렇게 해가지고 힘들었는데.
아, 그런 거예요?
네.
저 이렇게 하니까 되게 빠른데?
아.
다시 올리겠습니다, 책상 위로. 잘 감고 있나? 결국 집에 가서 다시 갈아야 되는 상황이 오지 않을까 하는.
아니다, 수유 앉아서 해도 되겠다.
네.
메뉴만 정하면 되겠다.
이미 메뉴만 정하면 돼.
보니까.
<laughs> 이게 뭐 이렇게 얇고 막 꼬이고 꼬있다.
3번 줄 같은 경우 좀 많이 감아요.
이유가 있나요?
그거 제가 다 갈고 보여드릴게요. <laughs>
네.
3번 줄 너무 많이 감았다. <laughs>
많이 감으면 소리가 틀려지나요?
소리라기보다 튜닝 안정성 때문에 많이 감아요. 줄이 이 각도가 너무 좀 일정해야 돼요. 이게 내려가는 헤드 머신으로 내려가는 각도가 좀 일정해야 튜닝이, 특히 이 트레몰로 arm 달린 기타다 보니까.
마지막 줄인가요?
아닙니다.
아이고.
저 지금 평소보다 되게 빨리 하고 있어요.
오.
<laughs> 얘는 뜯는 곳이 줄이 끊어질 것 같은 공연이면은 기타를 무조건 두 개 들고 가요. 주차장으로 뛰어간 적은 있습니다. 공연하다 끊어져서 주차장에 있던 기타가 생각이 나서.
아. 새로 끼우진 않고요. 메인줄을.
예, 그게 좀 시간이 그게 또 은근히 오래 걸려가지고 줄만 가면 되는 게 아니라 또 튜닝도 해야 되고, 스트라토캐스터 같이 이렇게 트레몰로 브릿지 달린 기타들은 줄 하나 끊어지면은 튜닝이 막 다 틀어지거든요. 다른 기타도 마찬가지겠지만 특히 트레몰로 브릿지는 더 심해서
누가 빨리 가면.
이렇다. <laughs> 이게 6줄을 한 번에 하는 게 아니라 한 번, 두 번, 세 번 정도 해야 어느 정도 러프한 튜닝이 돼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제 러프한 이 정도 합격입니까?
네. 기타 줄을 가는 게 엄청 오래 걸리네.
제가 느린 것 같기도 하고요. 리페어 샵 사장님들은 일어서셔가지고 뭐 이렇게 금방금방 가시던데 제가 기타를 대표해서 욕먹이는 짓을 한 건 아닌가.
그럼 그렇지.
<laughs>
우리가 지금 아직 스트링 마사지는 안 한 상태예요. 그 스트링 마사지라는 게 뭐냐면은 튜닝을 하고 난 다음에 이 브릿지랑 이쪽 앞쪽 줄을, 그리고 첫 번째 fret이랑 요렇게 꼭꼭꼭꼭 누르면은 갑자기 붕 떠 있는 줄이 밑으로 싹 가라앉아.
네. 너트 쪽. 네. 오.
특히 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그게 확실하게 티나거든.
네, 네. 네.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은 첫 번째부터 이제 튜닝이 잘 되고 셋업이 잘 돼. 그러니까 원래 현줄에 있었던 셋업이 이제, 그래서 이게 누르면 끊어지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시는 분이 있으시진 않겠지?
아, 맞아요. 네. 네, 생각보다 강하죠.
근데 암만 세게 눌러도 끊어진 적은 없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스트링 마사지를 하고, 마사지를 하면은 튜닝이 다 나가 있을 거야.
네. 아.
이미 튜닝이 아까도 좀 스트링 마사지를 한번 줄을 한번 누르긴 했지만 다 다시 이제 줄들이 내려가 있죠.
네, 아까 맞춰놓은 게 다. 네. 이러고 나서 원래 한 번 더 하죠. 녹음 같은 중요한 상황이면.
그렇죠. 한 번 더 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그 앞에 줄 같은 경우에 4연 베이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게 사이즈가 롱 스케일 사이즈잖아요.
네. 네.
이게 베이스는 뭐 이제 엑스트라 롱이라고도 돼 있는 게 있어.
네.
이제 이게 더 긴, 그 뭐야, 이렇게 인치가 긴 베이스를 뭐 포데라도 그렇고 뭐 35인치, 36인치 스케일에 이제 줄이 있으니까 그런 줄에다 이제 보통 롱 스케일 하면은 펜더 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줄을 끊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밑에 걸리게 해서 이게 이 string retainer 역할을 하거든요.
더 긴 거. 포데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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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감아. 네. 네.
그래서 이제 줄을 이제 꺾이게 만들어 가가지고 셋업이 나오게 하는 역할을 하는 거죠.
네.
요렇게 깁슨 같은 경우는 그래서 아예 이게 이렇게 꺾여져 버리잖아.
네. 뒤로, 예, 뒤로 꺾여져 있죠. 네.
근데 이제 펜더 같은 경우는 그렇게 되지 않았으니까 이게 줄을 짧아서 가끔씩 이제 학생들 오면은 한두 바퀴 돌려서 오는 애들 있다고.
네. 다 감아야 돼. 네.
그러면서 이렇게 끊으면 하면 안 된다 하면서 이렇게 하고, 5연 베이스 같은 경우는 조금 남아. 5연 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끼우고 한 여기서 10cm?
조금 잘라야 돼요. 10cm.
10cm, 5번 베이스 줄 엄청 굵으니까 이게 몇 번 감기지도 않아.
네.
한 여기서 한 10cm 정도 남긴 상태로 커트를 하시고 감아주시면은 됩니다.
네.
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일단 끼우자마자 마사지.
마사지하고.
마사지. 아니면 슬랩, 제일 좋아하시는 슬랩 연주곡이 있으면은 그거를 한 5분 정도 연주하시면 이제 셋업이 됩니다.
여러 번. 네. 네.
기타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마사지를 해줘야 되죠?
네. 선배님들이나 형님들한테 배운 팁은 이렇게 일단 요렇게 한번 그냥 개방현을 이렇게 쭉 당겨서 마사지를 한번 해주고, 아까 이 방법도 좋은 것 같아요.
그렇지.
저는 안 해봤는데 저는 그냥 러프하게 한 2프렛씩 해가지고 이렇게 한 번씩 당겨줘요. 줄 여기도 조금 늘어나야 되니까 이렇게 한 번씩 그냥 저는 항상 여기 포지션 마크 있는 곳에서 한 번씩 이렇게 하거든요.
어허.
그냥 이거는 러프하게 뭐 엄청난 법칙이 있다기보다도 이렇게 한 번씩 해주는 편입니다.
음. 네. 음.
여기도 늘어나야 되는지 모르겠지만은, 그리고 이런 코드도 좀 몇 번 쳐주고, 또 아시겠지만 이걸 아무리 당겨서 해도 이게 헤드 머신의 줄이 완벽하게 안 감겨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완벽하게 적응을 밀착이 되게끔 계속 스트레치를 해줘야 되는 것 같아요.
음. 어.
네.
어허.
arm 같은 거 끼워서 arm도 한 번씩 해주고, 뭐 이렇게 bending도 좀 하고.
음. 맞아. 그런 식으로 기타가 이제 bending이 있지만 베이스는 그게 잘 없잖아.
네. 그래서 슬랩을.
그래서 우리는 slap을 하다 보면 약간 다시 튜닝이 좀 떨어지고.
네. 오.
야, 간만에 써주니까 좋네.
네. 그리고 제가 아까 이 바퀴수를 조금 정했잖아요, 나름대로.
음,
사람마다 또 다르겠지만은 헤드 머신의 기둥 줄이 너무 길게 감아버리면은 줄이 줄 위에 타거든요.
음, 그렇지.
그러면 이제 올바른 그런 튜닝이 안 되고 하니까 일단은 그런 상황은 방지해야 되고, 그렇다고 너무 짧게 하면 아까 형 말씀하신 것처럼 또 그것도 불안정한 거기 때문에 한 두세 바퀴 정도를 감는데, 이런 빈티지 헤드 머신 같은 경우는 제가 어떻게 계산하냐면 줄 쭉 다 뽑은 다음에 6번 줄 같은 경우 이렇게 두 칸, 그러면 4번 줄에서 끊어버리는 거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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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네, 4번 줄에서 끊어서 딱 끼우면은 딱 두세 바퀴가 감겨요.
음,
네, 뭐 이것도 기타마다 또 다르긴 한데 이런 식으로 하고, 또 이런 빈티지 헤드 머신은 그 요즘 나오는 기타 헤드 머신들은 모던한 것들은 막 이렇게 계단처럼 단계별로 돼 있거든요.
음, 어, 아, 맞아.
이거 1번 줄 제일 낮고 6번 줄 제일 높고, 그 이유가 여기 너트에서부터 이 헤드 머신까지 이 각도가 있잖아요. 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깁슨 같은 건 애초에 헤드가 뒤로 가 있는데 펜더는 그렇지 않아서 이런 retainer나 이런 것들도 있고, 네, 아무튼 그런데 각도를 이게 6줄이 웬만하면 다 비슷하게, 네, 뭔가 하나만 튀어나와 있거나 그런 일이 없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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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음, 음,
그래서 아까 제가 3번 줄 좀 많이 감았어요. 3번 줄 많이 안 감으면 이게 혼자 튀어나와 있거든요.
음, 맞아.
네, 그렇게 되면은 arm이나 뭐 bending 같은 걸 좀 과격하게 했을 때 튜닝이 많이 불안정해져요.
음,
그래서 각도가 다 비슷해지게 6줄이. 6번 줄은 어쩔 수 없이 이게 바로 내려가지만, 네, 아무튼 그런 거를 좀 맞춰주려고 했습니다.
음,
그래서 3번 줄, 2번 줄, 1번 줄은, 1, 2, 3번 줄은 좀 많이 감고, 4, 5, 6번 줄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두 칸에서 잘라서 두세 바퀴 정도 감기게.
그렇지. 음, 음.
네.
베이스는 그냥 이게 그냥 그게 펜더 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안 올라오게 돼 있거든. 그러니까 아까 내가 줄을 안 끊고 했는데도 지금 이렇게 밑에 바닥에 붙어 있잖아.
네, 네. 네.
그래서 좀 더 정성껏 감을 감았었으면 아까는 시간 타임 잰다고 했는데 이거를 더 밑으로 깔아서 이 밑에 밑둥이 안 보이게 감았을 거야.
네. 아.
그러니까 줄을 밑으로 바짝 붙여서.
네. 아, 밑둥이 안 보이게.
그렇게 되면은 그 튜닝도 잘 되고 튜닝도 잘 안 나가고, 그리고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그렇게 하면은 소리도 약간 좀 밑으로 좀 더 붙는 느낌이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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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기분 때문인가?
그러니까요.
밑에 붙여서 감아서 사운드도 붙는 그런 느낌인가?
그걸 아무래도 retainer 역할처럼 더 텐션감을 주어서 그런 거 아닐까요? 네.
그래서 요거는 이제 그렇지. 그리고 그래야지 세팅이 나온다 그랬어.
네.
그 repair shop 사장님 얘기 들어보면은 이게 이렇게 안 돼 있으면 이게 세팅이 안 나온다 그러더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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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리고 기타는 아까 이게 브릿지에서 줄을 빡 당겨가지고 여기서 감더라.
네. 네네. 네.
베이스는 그거를 빡 당겨서 감아서 이걸 돌리면은 줄이 트위스트 돼가지고 그래서 끊기는 경우가 간혹 발생하거든.
네. 아, 그래요? 음.
그래서 항상 여기서 한 1cm 정도 남긴 상황에서 이걸 감아가지고 오다가 지가 알아서 이제 볼이 탁, 탁 까닥 걸리게.
음. 아, 그렇게. 그게 맞는 걸 수도 있어요. 저도 그냥 뭐 어디선가 그냥 주워들은 그런 상식이어가지고.
4번 줄도 그렇게 해가지고 트위스트가 많이 돼버리면은 피킹하다가 4번 줄이 끊겨버린다고.
네. 아, 그럴 수 있겠네요.
그런 어렸을 때 한번 겪었었어. 공연 중에 베이스가 4번 줄 없어지면 되게 되게 속상해지거든.
아, 공연 중에 끊어지면 진짜 많이 속상하죠. 그래서 어렸을 때 줄 갈다가 이거 아까 저는 이렇게 쫙 뺀다고 했잖아요. 안 빼면 이게 스트링 볼이 막 이 밖에 튀어나온 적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네네, 그런 것도 있고. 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줄 빼다가 여기가 다 갈렸잖아.
아, 그 자국들이구나.
내가 만든 게 아니고 원래 이렇게 돼 있었어.
<laughs> 네. 네, 원래 그렇게.
살 때 이렇게 그냥 이렇게 줄 쫙.
아, 네. <laughs>
포다라면 그렇게 못 하겠지?
아, 안 되죠, 안 되죠.
아, 포다라는 일단 이렇게 이 브릿지가 그냥 위에서 이렇게 싹 빼는 그 브릿지가 달려있지.
애초에 그렇게 안 돼 있고.
펜더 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뒤에서 끼워서 이게 뭐 탈출을 못하게 만들어놨으니까 요 구멍 말고는 나갈 구멍이 없어.
네.
해볼까요 그러면요?
1, 2, 3, 4.
1, 2, 3, 에이.
2, 3, 4.
와,
다르네요. 이게 줄 한번 바뀌었다고.
다른 게 아니고 그냥 다른, 그냥 딴 악기지?
네. 네, 딴 악기예요. 진짜 저는 줄 간 지가 한 3, 4주 정도밖에 안 됐는데도 작년 9월에 간 거고 이렇게 달라지나요?
딴 악기야. 난 지금 작년 9월에 갈았거든.
그렇죠?
하하, 참. 하, 이렇게 돈 들 때가 많다, 기타는.
<laughs> 그럼 저희 교수의 은밀한 장바구니는 더욱더 재밌는 컨텐츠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안녕.
안녕.
연주나 잼이나 하나 하자.
네.